안녕하십니까. 이월 십오일 오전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어제 미국 증시가 어, 여전히 뭐 반등에 성공하지는 못했습니다만은 그래도 뭐 급락이 나타나거나 그러진 않았습니다. 어, 지수 자체의 흐름이 국제 유가에 따른 움직임과 거의 좀 동조되면서 나타났고요. 어, 러시아랑 우크라이나 상황이 좀 긴장 상태가 계속되다 보니까 유가가 출렁출렁하게 되고 이 유가의 움직임과 좀 반대되는 방향으로 증시가 움직였습니다. 유가가 올라간다 싶으면 떨어지고 유가가 좀 진정된다 싶으면 올라오면서 이제 시장이 이제 그렇게 움직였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어제 미국 시장 개장 전에 미국의 선물 지수가 갑자기 급반등하는 흐름이 나타나기도 했었습니다. 이제 그때 나왔던 뉴스가 러시아에서 이 외교적 카드를 조금 더 활용하겠다라는 발언이 나오면서 이제 반등이 나왔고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크라이나의 젤렌스키 대통령이 이월 십육일 러시아가 자국을 침공할 것이다 라는 글을 페이스북에 올렸습니다. 이제 그러면서 시장은 다시 하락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이제 미국이 이제 우크라이나의 대사관을 우크라이나에 있는 건 폐쇄를 하고 폴란드 국경 쪽으로 이동한다라는 뉴스가 있었습니다. 이제 그러면서 유가가 이제 크게 올라왔고, 그러면서 지수가 낙폭이 좀 확대됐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나스닥 지수가 다른 삼 대 지수들에 비해서 좀 강했습니다. 그래가지고 나스닥 지수는 낙폭 과대에 따른 매수세, 그러니까 좀 많이 빠진 종목들의 매수세가 붙어주면서 보합권까지는 회복을 좀 했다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아, 그리고 어제는 제가 몰랐는데 어제 우리나라 그 코스닥 종목이, 어, 코스닥 지수가 새로운 역사를 썼더라고요. 뭐 좋은 역사는 아니고, 어, 하루에 가장 많은 종목이 빠진 날이었습니다. 천삼백이십 개라는 종목이 하락을 했고, 원래는 천삼백십 개였답니다. 그 종전 기록이 천삼백십 개. 이제 그게 언제였냐면은 작년 십일월 삼십일. 예, 그러니까 최근 삼 개월 동안 코스닥은 계속 역사를 쓰고 있다라는 거예요. 어, 이게 참 어려운 이야기고, 어, 지금 공포 심리가 계속 살아있어가지고 이게 시장이 당장 뭐 오늘 당장 반등한다, 오늘이 바닥이다 이렇게 얘기하기는 어려운데, 어, 일단 뭐 바닥으로 볼 수 있는 날이 또 내일이 또 될 수도 있습니다. 이월 십육일 지금 러시아, 아니, 미국이랑 우크라이나가 제시한 러시아 침공일이 이월 십육일인데, 이제 그때 침공했을 때 나타난 딱 하락이 마지막 하락이 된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어, 오히려 지금 불확실성 빨리 좀 해소되는 게 좀 필요하고요. 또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게 미국의 소형 성장주들이 어, 생각보다 견고합니다. 그래가지고 우리나라에서도 소형주들이 다시 살아날 가능성이 좀 있기 때문에 어, 일단은 조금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, 어, 지금 좀 많이 어렵더라도요. 뭐 지금 그 어, 향후에 좀 모멘텀이 있을 만한 종목들의 좀 좋은, 어, 좋은 종목들을 잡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하면은 지금 당장은 좀 빠지더라도 좀 최대한 버텨주는 게 가장 좋은 전략이 될 수 있으니까, 어, 너무 좀 낙담하거나 그런 것보다는 어, 조금 버텨 가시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말씀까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에, 그러면은 오늘도 고생하시고 저희다가 오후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